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뭔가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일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는데 저점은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 이제 뭔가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우리 시바이누가 어떻게 앞으로 움직일 것인지 그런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시바이누 손해를 보신 그 손해를 전부 다 메꿀 수 있는 그 코인 하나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코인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오늘 영상 속에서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시바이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바이누 가자! 자, 이 기사는 여러분들 잘 보셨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 그 관련되는 그 계좌에서 숏 포지션을 쳤다. 그리고 나서 수익을 만들어냈다. 이 기사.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주소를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무려 천삼백억 원의 수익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이럴 수도 있나? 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에게 가서 오십억이라도 주고 한 번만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것을 요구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자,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 일가의 그 재산들, 최근에 나온 기사들만 확인해서 좀 보면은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수억 달러에서 수십억 달러까지 급증했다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특히 월드 파이낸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약 십오억 달러 어, 정도 돈을 벌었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그냥 어, 어느 한편 아주 조그만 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뒤에 숨은 그 금액들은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좀 어, 큰아들, 둘째 아들 이외에 다른 그 가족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돈들이 들어가고 있다는 이런 뭐, 뭐 음모론 아닌 그런 루머들이 돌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이런 것을 보면 참 좀 그렇습니다, 마음이. 음, 이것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일봉을 보면서 우리 시바이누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전체적인 추세에서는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여기서 급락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비록 거래량은 좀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진다는 것은 무언가를 만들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느냐? 그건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그 저점을 높여가면서 여기 이제, 어, 기존의 삼각형 패턴 그게 거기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거기서 한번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눌림목 가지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일봉을 보면서 어떻게 여기에서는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분명히 제가 무언가가 있다. 우리 시바이누에서 손해를 보신 거 얘 때문에 한 방에 크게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과연 어떠한 코인인지 여러분들에게 영상 끝부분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구독자 천 명 돌파 기념입니다. 시월 삼십일일까지만 진행을 합니다. 예스이십사가 판매하고 있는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트 트레이딩 이 책 삼만 사천이백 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프리미엄 콘텐츠인 코인 공부할 수 있는 동영상 월 오십만 원짜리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천 명 돌파 기념으로 여러분들에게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에 천 명 돌파 기념 이벤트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따고 들어오셔서 여러분 신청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셔야지만이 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도 여러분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충분히 이 코인 받아가시고 이 코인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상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최근 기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 시바이누 정말 영 하나 더 추가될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영 점 영영영영일일구 달러 지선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점유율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고 알트코인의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밈코인까지도 자금들이 전체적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은 그렇게 좋지 않은 흐름이다. 자, 그런데 제가 분명히 그 일봉의 차트에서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제가 확인시켜 드렸죠. 이것은 비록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지만 분명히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상승의 모멘텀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가고 있다는 것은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저점 때 여러분들에게 단 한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서 단가를 낮추시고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거기에서 탈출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대외적인 상황이 물론 시월 달에는 좋지 않지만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분명히 분위기가 바뀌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그 분위기가 바뀌는 그 모습은 바로 금리 인하의 연속적인 그런 흐름과 함께 연준의 양적 완화, 이것으로 인해서 모멘텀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하락세 확정, 비트코인 반전 조짐, 솔라나 강세 지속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하면서 솔라나는 계속적으로 갖고 가셔야 된다. 여러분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놔야 된다. 왜? 본격적으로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불장이 온다든지 강세장이 오게 되면은 그때는 분명히 메이저 코인들이 먼저 급등하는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까지 추세를 상승 추세를 만들어냈는데 거기서 약간 조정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추세가 아직 깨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라나 정도는 계속적으로 여러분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매번 드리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꼭 솔라나 정도는 여러분 포트 안에 꼭 넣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훈이의 생각에 대해서 텔레그램방이나 노란톡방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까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다 정리를 했습니다.
좀 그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라이브나 영상 속에서 시월 한 달간은 어려운 흐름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업토버에 대한 기대감도 시월 초에만 살짝 나왔을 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 다시 한번 하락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을 정신없게 만드는 트럼프 대통령 관련 지갑의 숏으로 인해 더 혼란스러워졌고 이게 뭐하는 것인지 모를 정도로 울분이 치밀어 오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은 중국과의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희토류에서도 밀리고 있고 대두에서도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브라질로부터 대두를 수입하는 중국이기에 공급 물량은 충분합니다. 이러한 흐름으로 브라질만 큰 수혜를 보고 있죠. 금과 은의 가격이 어디가 고점인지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의를 해야 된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지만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미국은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고 중국은 금과 은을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싸움의 승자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 기초 체력이 경제의 중요한 근간이 되는 만큼 지금은 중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이길 때 중국이 맞서는 모습을 간간히 보였지만 지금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맞받아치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중국이 많이 성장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제 미국의 패권이 흔들리고 있다고 평가될 수 있습니다. 이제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시월 이십사일 소비자 물가지수는 물론이고 주요 지표들이 집계되고 발표된다고 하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강하게 시장에 들어오면서 추세 전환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연준의 완화 정책 때문에 숨통이 트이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어려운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분명 십일월 초 중순 사이에는 추세 전환을 예상하고 기대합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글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이 훈이 생각과 같으십니까? 훈이 생각과 같으시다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동의 이렇게 적어주시고 아니다 하면 부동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인 말씀드린다고 했죠. 이 코인은 지금 현재 무언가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것이 지금 인터뷰를 했다는 이야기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터뷰 내용, 자세한 내용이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거, 이십일일 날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육 일 뒤에 이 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논의가 될 겁니다. 시장에서는 먼저 정보를 선취하는 애들이 분명히 크게 수익을 만들어낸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과 실시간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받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심훈과 실시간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도 되고, 여기에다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놓겠습니다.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하고 제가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영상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를 보시고 거기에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거기에다가 연락처 남기시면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 코인을 바로 못 드리냐? 여러분, 많은 분들이 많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거기에 대해서 고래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급락을 또 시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급락한 이후에 지금 바닥을 제대로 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양봉을 간간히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고 거래량도 서서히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뭔가를 준비한다. 만약에 이게 급등하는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아마 이 인터뷰가 모두 다 분명히 발표가 되고 난 이후에 그때 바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이 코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여러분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육 일간의 기간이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이었습니다.